출애굽은 이스라엘에게만 행한 것이 아니죠. 그리고 출애굽은 여러 나라, 즉 우리나라도 이제 출애굽의 경험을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일제의 압제로부터 나온 거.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은 다른 족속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특별하게 다른 종족보다 거룩하다라든가 뭐 하나님을 잘 섬긴다든가 뭐 지혜롭다든가 이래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이 의미가 있죠. 우주적인 신학, 보편적인 신학을 아모스 선지자는 얘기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순종의 의무를 거역하고요. 또 하나님의 날, 야훼의 날에 있을 멸망만이 이스라엘에게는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의무를 거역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에게 남는 것은 멸망밖에 없다. 그러면 회개하면 될 것 아닌가? 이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런데 회개한다고 그래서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회개는 구원의 전제 조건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오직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의무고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죠. 그래서 회개라고 하는 것은 구원의 가능성만을 내포하는 거지 구원의 전제 조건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회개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장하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들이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제한하는 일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회개하는 것은 우리의 의무고 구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주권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이제 아모스는 가난한 자에 대한 살인적인 억압을 직접 체험했다고 얘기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살인적인 억압이라 굉장히 이 말 표현이 상당히 좀 살벌하기도 하고 좀 힘든 표현이죠. 이제 가난한 사람에 대해서 아마 역사적으로 얼마나 제대로 인간적인 대우를 해줬는가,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늘 돈이 많은 사람들, 정치력이 있는 사람들, 힘이 있는 사람들 중심으로 역사는 흘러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에 속했는데, 고대 사회일수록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제 뭐 상층은 한 10%라면 90% 이상은 가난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거의 노예처럼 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살인적인 억압, 거의 그 죽음의 고통을 느낄 정도로 억압을 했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아모스는 그걸 직접 경험했다는 거죠.
그는 이러한 억압을 몹시 싫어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는 완전히 배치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언자로 과감하게 나섰던 거죠. 그 다음 이제 아모스 신학의 여덟 번째를 살펴보면 아모스가 에브라임과 특히 베델에 있는 궁정 제의에 대해서 전한 신탁은 신명기 사가의 신학적 견해와 일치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사실은 이제 신명기 신학의 많은 독특한 성격이 결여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제 이걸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제 그 아모스가 에브라임, 특히 이제 베델에 있는 궁정에서 이제 진행되고 있는, 즉 왕궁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는 그 이제 제사 행위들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이제 타락했다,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 이제 이렇게 전하면은 이것이 마치 그 신명기 사가의 신학을 반영하는 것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이제 지난 시간에도 제가 이제 얘기했습니다만은 신명기 사가라고 하는 것은 오경의 신명기 정신을 가지고 역사서를 쓴 사람을 가리켜서 우리는 신명기 사가라고 부릅니다. 그 신명기 사가는 신명기 정신인데요. 신명기 정신은 한마디로 말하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겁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거죠. 그런데 신명기 사가의 신학적 견해와 일치하는 것처럼 이제 보여요. 왜냐하면 이방신에 대한 제사를 비판했기 때문에 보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신명기 신학의 많은 독특한 성격이 이제 결여되어 있어요. 이제 왜냐하면은 아모스 전반적으로 본다면 신명기 어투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볼 때 신명기 신학의 독특한 성격이 결여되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아모스서의 전반적인 구조와 또 주해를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아모스서 1장 1절에서부터 2장 16절까지는 주로 이웃 나라들, 즉 열방, 이제 주변 나라겠죠. 그 열방에 대한 심판이 이제 소개가 돼 있고요. 그 심판의 내용은 마치 그 이집트의 저주문헌, 저주문서를 모방한 흔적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학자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집트의 저주 문헌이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이 나를 공격을 하고 해를 끼쳤으니까 너희들은 저주받을 거다라고 하는 이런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즉 유다나 이스라엘에게 해를 끼친 나라들, 주변 나라들은 너희들도 멸망할 거다, 이런 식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신명기 사가적인 정신이 약간 이제 나타나 있지만은 아마 포로 후기에 첨가되었을 거다, 이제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의 주변 나라인 두로라든가 에돔이라든가 유다에 대한 신탁은 아모스 이후 시대에 아마 첨가됐을 거다, 이런 이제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스라엘에 대한 예언이 아모스 선지자가 예언한 내용 아닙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의 주변 나라 두로라든가 에돔이라든가 또 아모스 선지자의 고향인 유다에 대한 얘기는 아마 후대에 선포됐거나 아마 나중에 첨가되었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두 번째, 3장 1절에서부터 6장 14절까지 내용은 이제 이스라엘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죄와 심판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아모스에 대한 지혜문학적 영향에 대한 증거로 간주하는 예언자의 영감에 대한 시, 즉 아모스 3장, 또 신명기 사가의 가필로 여겨진다, 뭐 이렇게 얘기가 있는데요. 이제 예언서를 읽다 보면은 지혜문학적인 성격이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이런 부분들은 아마 이제 신명기 사가의 나중에 이제 가필이지 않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학자가 있는데 여기에 대한 정확한 근거는 없습니다. 이제 문체를 보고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권면과 설교 양식은 아모스보다는 신명기 어투로 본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주로 이제 신명기가 설교 아닙니까? 모세의 설교인데 이렇게 권면과 설교 양식은 신명기 어투와 비슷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모스서를 살펴보면 예배를 근본적으로 죄된 생활 방식의 표현으로 제시한다. 그 얘기는 뭐냐면 예배라고 하는 것, 즉 제의라고도 하고요, 뭐 제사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 고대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행해졌던 제의라든가 제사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신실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신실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예배는 사실은 죄악이다, 그런 뜻입니다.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릴 때도 진실되게 예배를 봐야지, 가식으로 만약에 예배를 본다면 그것은 죄악이라는 거죠. 이제 이런 얘기들이 3장에서부터 6장까지 나와 있고요.
또 이제 3장에서부터 6장까지 내용은 축제라든가 제사라든가 종교음악이라든가 십일조도 사실은 가증스럽게 여겼다 그랬는데, 이런 것 자체가 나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축제도 필요하고요. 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제사행위도 필요하고, 또 예배를 드릴 때 동반되는 종교음악도 필요하고, 또 십일조라는 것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이제 거짓이고 이제 가증스럽게 이제 되면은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짓된 예배는 오히려 가증스러운 거다, 이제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아모스가 순수한 영적인 혹은 윤리적 종교를 선호하여 예배 그 자체를 거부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순수하고도 영적인 그리고 윤리적인 종교가 형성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7장에서부터 9장까지를 살펴보면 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한 5개의 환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주로 뭘 봤습니까? 환상을 봤어요. 환상을 봤기 때문에 남쪽 유다 출신의 예언자로 간주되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의 심판, 즉 멸망은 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환상과 네 번째 환상 사이에 이제 북왕국 이스라엘의 제사장이었던 아마샤와의 대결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이제 9장에서부터 이제 15장까지를 보면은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한 회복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참 여러분들이 이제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9장 10절까지 내용과 그 다음에 9장 11절에서부터 15장까지의 내용은 서로 상반된 내용입니다. 즉 A 파트에서는 심판을 얘기하고 있고요. B 파트에서는 이제 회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상반되는 내용인데 아모스서의 거의 이제 대부분은 주로 심판입니다. 주로 심판을 얘기하는데 나중에 회복에 대해서 얘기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후대의 삽입일 거다. 9장 11절에서부터 15절까지입니다. 15장이 아니라 9장 11절에서부터 15절까지. 그래서 이 마지막 불과 몇 절에서 이제 이스라엘의 그 회복에 대해서 나와 있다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 포로 후기에 아마 첨가되었을 거다. 그리고 이제 이 후반부, 즉 심판에 대한 내용만 있으면은 이제 희망을 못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후반부에 들어서 이제 아마 백성들에게 이제 희망을 주기 위해서 나중에 첨가된 종말론적인 작품일 거다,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왜냐하면 아모스가 살아 생전에서 이 문헌이 정리된 것이 아니라 아모스가 살아있을 때 이러한 예언을 전했지만 아모스서라고 하는 예언서는 아모스가 죽고 난 다음에 훨씬 후대에 대개 기록이 되고 편집이 되고 성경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 아모스서를 읽는 독자들을 위해서 이런 그 희망의 메시지를 나중에 이제 그 기록하는 과정에 첨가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제 학자들이 이제 문체랑 내용이랑 분석하면서 이런 결론을 제시하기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과 함께 그 이제 아모스의 심판의 내용을 한번 이제 아모스 5장 1절에서부터 17절의 내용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지금 이 아모스의 심판 내용, 5장에 있는 심판 내용은 제가 이제 구약 논단이라고 하는 학술지에 발표한 내용인데요. 상당히 이 내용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이 내용을 읽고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쓴 내용을 쭉 보아가면서 시간이 되는 데까지 보고요. 이제 다 정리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나머지 부분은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문을 읽고서 한번 서로 느낀 점을 토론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온라인상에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이제 토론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토론의 기회가 있을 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제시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 이제 5장 1절에서부터 17절 사이, 17절만 가지고서 한번 구조를 살펴보겠는데, 이 구조를 보는데도 학자들 간의 견해가 일치하지는 않아요. 근데 대체로 이제 다섯 단락으로 구별을 해보자면, 이제 1절에서부터 이제 3절이 되겠죠. 1절에서 3절은 이스라엘의 멸망을 이제 애도하는 내용이고요. 4절에서부터 9절까지는 이제 여호와를 찾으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미 멸망했다는 겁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약 한 30, 40년 전에 활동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모스 선지자는 이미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을 환상으로 봐버립니다. 그게 예언자들의 특징이죠. 그래서 이미 이스라엘이 멸망했으니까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에 대해서 애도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요. 너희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제는 누구를 찾아야 하느냐? 하나님만을 찾을 수밖에 없다. 여호와를 찾으라. 그럼 왜 이런 일이 이루어졌느냐? 권력자들의 죄가 있다는 거죠. 정치가들, 돈 많은 사람들, 너희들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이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의 죄를 고발하는 내용이 10절에서부터 13절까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십시오 라고 이제 그 구원을 요청하는 내용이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의 죄로 인한 심판을 선포하게 되죠. 이제 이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요, 이스라엘의 멸망을 애도하고 하나님을 찾으라 그랬고, 또 그들의 죄를 고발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해달라고 외치고 결국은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처절한 이런 그 안타까운 심리가 이렇게 쭉 드러나 있습니다. 이제 이런 상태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본문 해석을 위한 기본 지식으로서는 이제 예언자 아모스는 누구인가 이전 시간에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모스는 바로 이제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여로보암 2세 때 활동을 했던 사람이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쭉 나와 있습니다. 이제 그런 내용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적으로 쭉 읽어보시고요. 주전 8세기, 이제 아모스가 활동했던 기원전 8세기의 역사적 배경에 대해서 아까 설명했지만 다시 한번 읽어보자면은, 이스라엘의 주변에 있던 강대국인 아시리아 사람들이 있었죠. 아시리아 사람들은 주전 9세기에 잠깐 파도처럼 밀어닥쳤다가 반세기 만에 쇠락했고, 이때 시리아, 팔레스타인 국가들은 주변국들과의 동맹에 힘입어서 이제 주변 큰 나라로부터 별다른 방해를 받지 않고 자신들의 정책을 펼칠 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예후가 세운 왕조가 공고해져서 여로보암 2세 치하에 이르러서는 정치적인 성공을 거두었고 경제적으로 호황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유다에서도 웃시야의 오랜 통치 기간 중에 이와 비슷한 상황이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그러나 아시리아의 티글랏 빌레셋 3세가 즉위한 다음에는 반세기가량 승승장구하면서 아시리아를 최강의 국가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살만 에셀 5세 때 그 아시리아는 사마리아를 포기하고 북왕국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의 서울이 사마리아였죠. 그 사마리아를 포위하고 27,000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시리아로 유배당하는 끔찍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가 기원전 722년입니다. 유다는 아시리아의 봉신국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이런 이제 주변 상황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로보암 2세 시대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는 번영기였다, 이런 얘기를 지난 시간에 이제 했고요. 또 페니키아의 교역이 확대됐다, 뭐 이런 얘기도 했고요. 그다음에 이스라엘에서 왕주 체제가 수립됐다, 뭐 이런 얘기가 했고요. 이제 지난 시간에 다 이제 얘기를 했던 내용들입니다.
이제 아모스 시대의 사회 경제적인 상황을 살펴보면은 이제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주전 8세기에 자영 농민들은 주로 높은 구릉지에 모여 살고 있었어요. 당시 주요 농산물은 밀이나 포도나 올리브 기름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이제 특산물이었는데요. 바로 이것들이 주요 수출품이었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와 남유다의 웃시야 시대는 국제무역이 대단히 활발했죠. 그리고 다윗 솔로몬 이후 국제정세는 대단히 불안했지만 여로보암 2세와 웃시야 시대에는 아시리아가 세력이 약화된 틈을 타서 영토를 확장하는 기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토 확장으로 인해서 국가의 재정을 조달할 수 있는 수입원이 늘었다. 그리고 수출입의 물량이 확대됐다. 그리고 상류계층의 부가 증대됐습니다. 올리브기름, 포도주, 밀을 두로에 수출했죠. 대신에 상류층을 위한 사치품과 군사용품이 수입됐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부자가 됐다 하더라도 일반 민중들에게는 혜택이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로 이제 상류계층들을 위해서 혜택이 돌아갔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류계층들은 대토지를 소유했다고 그랬죠. 이제 그리고 농민들은 아마 농노로 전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익은 이제 상류계층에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 이런 얘기가 이제 쭉 설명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쭉 한번 이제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제 본문을 이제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본문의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멸망을 애도한 얘기가 이제 1절에서부터 3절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제 마치 죽은 사람을 향한 그 만가, 장송가하고도 비슷해요. 이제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 이 애가가 장송가입니다. 일종의 장송가 혹은 만가라고 그러죠. 그래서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이 죽었기 때문에 죽은 사람 앞에서 부르는 애도의 노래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다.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우며 일으킬 자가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았다. 1000명이 100명이 됐다는 얘기죠. 100명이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이 얘기는 무슨 숫자적으로 1000명이 100명 되고 100명이 10명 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거의 흔적도 없이 사라질 거다라는 것에 대한 예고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언자 아모스는 사람이 죽었을 때 부르는 장송가를 부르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아이고 아이고 통곡하면서 사람이 죽어나가는 이런 노래를 부를 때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해서 모두 주목할 것입니다. 예언자들이 전하는 신탁은 주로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라고 하는 특별한 어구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예언자 자신의 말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사용합니다. 그런데 아모스 선지자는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여 줄 것을 촉구하면서 죽은 사람이 이제 나갈 때, 상여 나갈 때 부르는 애가 장송가를 여기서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어떤 사람이 방금 죽은 것은 아닙니다. 예언자들은 가끔 이처럼 특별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긴박한 말씀을 전했어요. 왜냐하면은 죽은 사람을 위한 장송가를 부를 때 사람들은 주목할 거 아닙니까? 그때 이제 이스라엘이 죽었다. 이스라엘이 멸망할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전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아모스가 장송가를 부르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장송가는 사람이 죽기 전에 부르는 노래가 아닙니다. 이미 죽어나가는 사람이 있을 때 그것을 슬퍼하며 부르는 것이 통례인데요. 아모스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장송가를 부르는 것은 그가 환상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멸망을 이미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나라의 멸망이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건이지만 예언자 자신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과거의 사건이 돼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기에 결코 구원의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예언자들은 이미 하나님을 통해서 환상으로 보기 때문에 예언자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과거가 돼버렸어요. 이스라엘의 멸망한 것은 이미 멸망했어요. 근데 이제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 그 멸망이 현실화되기까지는 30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죠. 아모스는 이미 30년 전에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을 몸으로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결코 구원의 가능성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기 때문에. 그래서 장송가의 서곡은 이처럼 강렬한 이미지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며 하나님의 심판 의지를 한층 돋보이게 합니다. 이 점을 보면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생하게 전하기 위해서 모든 가능한 방식을 동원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죽은 사람을 애도하는 것처럼 해서 이제 사람들의 관심을 끈 다음에 하나님의 강한 심판을 선포한 방식을 택했다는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한번 여러분들이 이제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여호와를 찾으라라고 하는 4절에서 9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나님을 찾는 길은 곧 생명의 길이라는 거죠. 베델을 찾지 말고 베델과 길갈, 브엘세바로도 나가지 말라. 이 얘기는 뭐냐면 가나안 사람들이 자기들의 신을 섬겼던 장소가 베델이었고 길갈이었고 브엘세바였습니다. 그래서 이방신을 섬기지 말아라, 그런 뜻입니다. 길갈은 정녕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허무하게 될 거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찾을 때 너희들에게는 생명이 있을 거다라는 뜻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염려컨대 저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내리사 멸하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을까 하노라. 요셉의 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북왕국 이스라엘을 여기서 의미하겠죠. 그리고 이제 공법, 공의를 인진, 쓰디쓴 소태인데요. 공의를 인진으로 변하여 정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정의가 없다는 거예요. 정의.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하늘의 별이죠. 사망의 그늘로 아침이 되게 하시며, 사망의 그늘로 아침이 되게 한다는 얘기는 사망을 생명으로 이끄는 이제 하나님께 그런 힘이 있다는 거죠. 백주로 어두운 밤이 되게 하기도 하고, 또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는 자를 찾죠. 곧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전능성을 강조하고 있죠. 하나님은 생명이시다는 거죠. 저가 강한 자에게 홀연히 패망이 임하게 한다. 강한 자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이죠. 그래서 한참 이스라엘이 잘 나갈 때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굉장히 부유할 때 심판이 임하고, 또 그 심판은 죄로 말미암아서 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니라. 온 세계에 미칠 거다. 그래서 야훼 하나님께서는 이미 심판을 내렸지만 구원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는 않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찾으라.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쭉 그 이제 해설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쭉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0절에서 13절의 얘기는 권력자들의 죄를 고발하고 있죠. 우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한다. 그래서 이제 성경에 보면은 성문이라는 얘기가 참 자주 나오는데요. 옛날에는 성문 근처에서 재판을 했어요. 공개 재판도 하고요. 그래서 일종의 법정입니다, 성문이. 그래서 성문에서 비판하는 자, 또 혹은 잘못된 것을 나무리는 사람을 미워해요. 다른 소리를 듣기 싫어하는 거죠. 정직하게 말하는 자를 싫어하고, 너희가 가난한 자를 짓밟고 저에게서부터 밀에 부당한 세금을 취했다. 아까 얘기했죠. 이제 포도주와 밀과 그 다음에 이제 올리브 기름이 이제 특용작물이라고 그랬는데, 밀로 부당한 세금을 물리게 했고 백성들은 농노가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너희가 비록 잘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했으나 거기서 거하지 못할 거다. 굉장히 이제 집을 잘 짓죠. 오늘날에도 굉장히 집을 잘 짓는데 거기에서 살지 못할 거다. 아름다운 포도원을 심었는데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거다. 곧 멸망할 거라는 거죠. 너희가 허물이 많고 죄악이 중함을 내가 아노라.
허물과 죄악이 많죠. 그리고 너희는 뭐예요? 의인을 학대했어요. 또 뭐예요? 뇌물을 받고 성문, 법정에서 궁핍한 자를 이제 억울하게 했다는 거죠. 억울하게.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런 악한 때다. 그래서 이제 죄악을 심판하고 있고 권력자들이 저지른 이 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고발에 대한 이제 심판이 이제 임해지는 거죠. 쭉 여러분들이 이제 내용을 한번 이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clears throat> 이제 구원을 향한 요구가 있어요. 14절에서 15절까지가. 너희는 살기 위하여 선을 구하라. 하나님을 찾듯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라. 성문, 즉 법정에서 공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긍휼히 여길지도 모르지 않느냐. 그러면서 남은 사람들만이라도 구하려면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아라. 이제 이런 의미가 있겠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일말의 그 가능성을 얘기를 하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판을 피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굉장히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결국은 예언자들은 심판을 통한 구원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심판을 통한 구원. 우리는 심판 없이 구원받고 싶죠. 그런데 예언자들에게는 결코 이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죄에 대한 대가와 책임을 진 연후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다는 거지, 자기가 행한 것을 없는 것처럼 지워버리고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대한 최종적인 심판이 선포가 되죠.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또 모든 거리에서 오호라 오호라 하고 통곡하겠다는 거죠. 농부들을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고 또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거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거다. 그렇게 울고 있는 가운데로 하나님께서 지나가면서 구원해 주시 않겠다는 겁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이 예고됐는데 굉장히 안타까운 일입니다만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죄의 대가를 우리가 치른 연후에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기대하라라고 하는 굉장히 윤리적이고도 철저한 신앙을 아모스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수고했습니다.